예. 안녕하세요.
네.
네, 공무원연금 개악 말고 여기 옆에 써 있는데 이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뭐 국민들은 자기들만의 뭐 밥그릇 싸움이라는 식으로 알고도 있을 듯한데 공무원 연금을 왜 어디 상향 평준화하라? 예, 이렇게 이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공무원 노조에서 요구하는 것은 공무원 연금도 분명히 들어가 있겠지만은 가장 제일 중요한 것은 공적연금을 강화하라는 얘기거든요. 결과적으로 지금 우리 국민연금 가지고 노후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공무원연금도 삭감하고 이후에 바로 국민연금도 마찬가지로 더 하향 평준화 시킬 겁니다. 그래서 공무원 노조에서 요구하는 것은 국민연금도 마찬가지로 공무원연금과 같이 노후의 연금으로 생활할 수 있을 정도의 상향으로 평준화시키라는 요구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단순하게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은 좀 다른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다른 직업을 가질 수도 없고 아시다시피 정치적 자유라는 것도 없고요.
예, 예, 맞아요.
또 퇴직금도 사실은 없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퇴직금 없습니다.
퇴직금이 없어요? 아,
그리고 일반 국민보다 더 많이 실제로 지금 기여금을 내고 있습니다.
제약을 많이 받네요.
그런 제약을 받기도 하고 또 공무원들이 파면으로 해직을 당하면은 20년이 넘은 수급자가 되더라도 자기가 낸 돈밖에 받을 수가 없어요.
공무원 연금 개혁특위 공적연금 강화 3.28
그러니까
예,
계획을 아마 많은
일반 연금하고 좀 다른 성격이 있죠. 어떻게 보면은
네,
법조인들이 조직하느라고 애쓰십니다.
당신들은 연금으로 어느 정도 보호를 해줄 테니 공무원 활동을 할 때, 공무원 할 때 절대 부정부패를 하지 마라.
바쁘신 일정에서도 오늘 국민대타협기구의 국민주관
예,
이런 것도 포함되어 있는 다양한 기능이 있다는 얘기죠.
주만 통일의 정부의 입장 밝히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공무원들이 요구하는 것은 공무원연금이 후퇴가 된다면은 국민연금도 마찬가지로 후퇴가 되고 우리 국민들이 요구하는 복지국가 그리고 복지 이제 물 건너갈 수밖에 없다라는
먼저 잠깐 예식을 갖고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교육을 위해서 헌신을 먼저 하신
예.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처음 타자는 공무원 연금이 연금부터 시작된다는 얘기 같네요.
연세대
네, 맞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부정부패를 하지 말라고 그래서 혜택을 많이 못 받지만 나중에 국민연금으로 혜택을 주겠다라는, 예, 어느
네. 네. 공무원연금으로 어느 정도, 예.
정부와 새누리당은 연금에 대한 모든 책임을
정도 보장을 하겠다는 건데 그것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일반 연금하고 좀 다르다는 뜻이네요.
마치 공무원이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잘못한 것처럼 책임을 전가하고
<laughs> 지금 바로
네.
있습니다.
기자회견을 해서 옆으로 <laughs>
지난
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도
넘어가도록 할게요.
대타협기구에서도
마찬가지로
예.
일방적으로 개혁안들을 끌어냈고 계속적으로 오늘 4시에 마지막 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공무원 노조와 함께 국민연금을 국민연금답게 노후를 정말 용돈이 아니라 우리 노후를 책임질 수 있는 연금으로 강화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좀 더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긴급하게 입장을 밝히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먼저
고맙습니다.
양성윤 노조위원장님이셨죠?
현재까지의 진행 과정을 김영서
예, 전 노조위원장.
전
부위원장님께서
<laughs> 네,
노조위원장님. 예, 감사드립니다.
간단하게 경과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간단하게 그동안의 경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2월 29일에 대타협기구와 국회특위가 구성이 되었고요. 전교조는 대타협기구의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이유는 대타협기구가 특위랑 같이 투트랙으로 운영이 되면서 실질적인 결정은 특위에서 다 하게 돼 있고, 대타협기구는 단지 논의만 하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대타협기구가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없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런 대타협기구의 태생적인 한계 때문에 불구적으로 운영될 수밖에 없다라는 우려를 계속했었고, 지난 90일간의 대타협기구 운영 결과 그런 우려들이 현실로 드러났다는 것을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대타협기구가 운영되는 과정에서 일부 정부 책임 소재들이 확인이 되기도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부가 어떻게 책임질 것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아무런 답변도 없고 언급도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계속 공무원연금을 일방적으로 개악만 추진하고 있다는 문제점들이 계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계속해서 강조해왔던 것은 국민연금을 상향 조정해서 공적연금 전반에 대한 강화가 없으면 절대로 지금 공무원연금 개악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입장이었는데, 이런 것들이 대타협기구 속에서 결국 아무런 성과도 내지 못하고 오늘 막바지로 치닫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개의 분과로 나눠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노후소득 보장 분과에서는 최종적으로 얼만큼이 적정한 소득 대체율인지에 대해서 결국 합의를 이뤄내지 못했습니다. 국민 공무원연금 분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어떤 합의도 이루지 못한 채 어젯밤에 결국은 졸속적으로 분과회의가 마치고 말았습니다. 오늘 2시에 최종적으로 전체 회의를 통해서 그동안 공무원연금 분과 노소득 분과에서 진행되어 왔던 것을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시간인데, 결과적으로 어떠한 합의도 이뤄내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과정 속에서의 책임 소재도 계속해서 불명확하고 적정한 대체율에 대한 합의도 전혀 없었고, 이런 것들이 결국 오늘 전체 회의 속에서 그냥 논란만 있다가 결국은 무산될 것이 뻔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요구해왔던 이런 식의 대타협 기구가 아니라 전체로 국민연금을 포함한 모든 국민의 노후를 제대로 보장할 수 있는 사회적 합의기구를 만들라는 요구들이 또다시 제3 확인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후에 저희 전교조는 이러한 과정들의 문제점을 폭로하면서 계속 투쟁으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돌파할 예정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구호 하나 하겠습니다. 공무원연금 개악 중단하고 공적연금 강화하라. 공무원연금 개악 중단하고 공적연금 강화하라. 공적연금 강화하라. 네. 예, 다음은 변성호 위원장님의 모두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기자분들 바쁘신데 이렇게 좀 참여해 주신 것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경과보고에서도 있었습니다마는 국민대타협기구라고 하는 기형적인 그런 기구가 이제 막을 내립니다. 애초에 공무원연금을 일방적으로 삭감을 강요하는 이런 정부와 새누리당의 강요에 의해서 국회 내에서 두 트랙의 기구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러나 이 국민대타협기구는 태생부터 실질적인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국회 특위 내에서 공무원연금을 개악하는 그런 들러리 기구, 형식적인 기구임이 이미 확인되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현실화되는 것이 참 가슴 아픕니다. 그것은 단순히 대타협 기구에서 어떤 안을 도출하고 한 것이 아니라 이 안이 우리 노동자 민중, 서민들에게 가져올 크나큰 노후의 삶에 대한 근본적인 가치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민생이 파탄이 나 있습니다. 노후는 우리 스스로가 해결하지 않는다면 생존권이 박탈되는 상황 속에서 죽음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는 것이 현재 대한민국의 노후의 현 주소입니다. 이미 여러 번 언론에서도 밝혔듯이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 노인 자살률은 최상위입니다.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국가의 책무, 국가가 책임져야 될 부담률은 최하위인 것이 대한민국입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연금에 대한 문제라면 공무원연금을 개악할 것이 아니라 우리 민중들의 삶과 노후가 어떠해야 하는가를 총체적으로 재검토하고 보장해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지금 노동자 민중의 삶이 파탄 낼 대로 파탄 나 있습니다. 이제 연금마저 빼앗는다면 그나마 유일하게 붙잡고 있던 생명줄이 빼앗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무원연금을 개악하는 것은 이후에 국민연금까지 개악을 하고 노동자 민중의 노후를 박탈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공무원연금 개악을 우선적으로 막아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특위가 사회적 대타협 기구 이후에 다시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새누리당과 정부는 거짓과 왜곡으로 교사와 공무원과 국민을 이간질했습니다. 새정치연합은 그에 부합하여 합의정신을 무시하고 안을 제출했습니다. 진정으로 누구를 위한 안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당당하게 요구하겠습니다. 우리 노동자 민중의 서민의 삶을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 지금 공무원연금 개악이 다시 또 대타협기구 이후에 특위에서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구합니다. 대타협기구 중단하시고 특위를 해체하십시오. 최근 여론에서 밝혀졌듯이 이제 OECD 국가에 들어가 있는 대한민국, 경제 수준이 10위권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 이제 총체적으로 우리 국민의 삶과 노후를 책임지고 우리 책임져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오늘 이후에 특위에서 다시 한번 공무원연금 개악이 이루어진다면 우리 노동자 민중은 총파업으로 맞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밝히면서 우리 이 자리에 계신 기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